안녕하십니까. 오늘의 초대 손님은 아프리카 대륙 코트디부아르에서 온 마샬 사범과 중국 산시성에서 온 요요 학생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여러 외국 제자들 중에 한국말을 유창하게 하는 두 제자를 모시고 최근 근황, 그리고 재미있는 얘기들을 엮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들 하신가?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마샬은 오랜만이다.
예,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요는 석사과정 하고 있다고?
네, 맞습니다.
지금 학교 안 나가잖아.
네, 온라인 수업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온라인이 더 좋아? 어때?
온라인 더 좋아요.
더 좋아? 학교 안 가서? 벌써 그러면 어떡해? <laughs> 처음에 중국에서 도복을 입은 때가 언제였어?
저 고등학교 졸업한 후에 관장님을 발차기 찰 때 그 동영상 보고 너무 멋있었어요. 딱 보면 관장님 나이가 또 있으신 분, 근데 발차기 와 올라가서 그리고 그리고 거기서 한 뭐 오랫동안 버틸 수 있는 거예요.
막 올라갔어.
근데 솔직히
그러면은 한국에 와서 한국어를 배우기 시작한 건가?
처음에 진짜 머리 머리 빠졌어요.
<laughs> 아, 머리가 빠졌어.
<laughs> 뭐, 아니 그건 아니고 이렇게 동그란 거?
어.
동그란 거, 동그란 거기서 머리 거기만 머리 빠졌어요. 한 탈모,
탈모가 왔구나.
아, 스트레스.
맞아요. 탈모예요. 울면서 엄마 나 무슨 병, 암 걸리는 거 아니 무슨 병 걸리는 거 머리 빠져서 이렇게 울고 전화했었어요. 그때가. 태권도 다 쉬워요. 몸에 쓰는 거 다 쉬워요. 저한테는. 머리 쓰는 거 다 어려워요.
마샬은?
저 이런 말 별로 <laughs> 남자 때문에?
남자? 디테일하게 나 궁금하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이런 말.
한국 사람이야?
아니에요. 중국인이에요. 근데 아, 제가 진짜 뭐 저 욕하고 싶어요, 진짜.
지금도 잘 지내?
<laughs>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뭐 박사 과정은 목표로 삼았었는데 지금으로서는 좀 어렵지?
지금은 장학금도 박사에 대해서 장학금 받기 조금 어려울 시기 있고
박사는 그렇지.
음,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도 이 자리 구하기도 힘들어요.
석사를 뭘로 땄지?
전략 커뮤니케이션, 광고 PR 쪽에서
전략.
어,
전공했어요.
지금 마샬은 French, English, 한국어 이렇게 세 개의 말을 잘하고 뭐 불어를 또 아이들한테 가르치는 선생도 많이 했잖아.
PR.
네.
음,
그 불어 우리 모국어예요. 불어는.
모국어지.
그래서 코이카에서 불어 강사로 몇 년 동안 일했어요.
음,
코이카에서.
코이카에서. 네.
한국에 다시 오니까 어때?
항상 재밌지만 이 코로나 때문에 계속 집에 있으니까 아주 답답하고 <laughs> 할 일도 없고
다 그래 요새.
딴 나라에서도.
그래서
요요도 그렇지?
네, 맞아. 맨날 먹고 자고 친구랑도 술 먹고 <laughs> 자고.
요새 코트디부아르는 코로나고 뭐 어떤가?
지금 어제 수준 보고 거의 한 1,000명 넘었어요.
음,
지금 확진자. 네, 네, 1,000명 넘었어요.
확진자가?
그 코트디부아르가 아직 한국인들한테는 뭔가 이렇게 친숙한 나라가 아니에요, 마샬.
그래도
코트디부아르 좀 소개 좀 해줄 수 있어요?
코트디부아르는 서아프리카에 있어요. 그리고 코트디부아르는 바로 가나 옆에 있어요.
가나 옆에.
네, 가나 옆에 있어요. 서아프리카 쪽에. 라이베리아도 있고 기네아, 북쪽에는 말리, 부키나파소, 그 동쪽에 가나.
음,
그 유명한 축구 선수 있지? 드록바인가?
네, 드록바.
음,
오, 잘하시네.
여기 한국에서는 코트디부아르 하면 드록바 바로 나와요.
아,
그래?
택시 기사한테 아니면 누구한테 드록바.
아,
그럼 택시기사한테 드록바한테 가자면 바로 가는 거 아니야?
바로 이렇게 드록바 딱 보내면 바로 여기는 시작부터 바로 드록바에 대한 이야기
그래? 어. 그 드록바 다음에 뭐 태권도에 대한 인지도라고 할까? 그건 어느 정도야?
금메달 탔던 올림픽
올림픽.
어,
셰크 살라 시세 그리고 리트 박비 그 여자 선수예요.
어디 리오
이름이 되게 길다.
예.
올림픽이었나?
리오 올림픽도 동메달 탔어요.
음, 어,
어,
저도 여기 처음에 왔을 때는 한국인들이 왜 코트디부아르 모르는지는 진짜 이해 잘 안 됐어요. 1960년 정도 그 관계도 시작했어요.
어,
그래서 대사관도 있고
수교를 맺었지?
어,
그런데 한국인들이 코트디부아르에 대한 인식이 없어요.
음.
아마 우리는 부로 쓴 이거는 진짜 이 옛날 이야기예요. 그냥 어렸을 때 어떤 태권도 영화 봤어요.
영화 제목이 뭔데?
Best of the Best.
Best of the Best.
네, 이 Best of the Best 이 영화는 아마 100번 이상 봤어요. 그래서 이 영화 보고 이 영화 이거 소리가 나오면 어떤 장면인지 다 알 수 있어요.
대본도 외우는 거 아니야?
어떤 장면이 제일 기억나요?
그 마지막 경기 이런 풀 컨택 대회 있었는데 그 태권도 팀은 다 한국 팀은 태권도 진짜 태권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미국 팀은 조금 섞어서 가라테 이것도 다 있고. 그런데 그 태권도 마지막 그 경기는 그 두 선수 다 태권도 선수였어요. 그래서 발차기는 아주 멋있었어요.
음,
이 태권도 처음에 볼 때는 아마 12살, 13살. 근데 시작할 때는 초등학교, 중학교 3학년이었어요.
초등학교
이 1990년? 96년, 1996년 맞아요?
96년.
1996년.
음,
네.
요요 태어날 때쯤 됐나 보다.
<laughs> 저 2살 때?
네, 근데
2살 때?
두 살 때.
그때
몇 살 때?
<laughs> 중학생.
2살.
<laughs> 그때 중학생이었어요. 그때 처음 시작했어요, 태권도.
아, 마샬은 태권도를 누구한테 배웠어요? 코트디부아르에 있는 뭐 한국인 사범님이 계셨어요?
처음에는 코트디부아르 한국인 사부님이었어요.
음, 음,
였는데 그 사부님 제자, 이렇게 제자한테 배웠어요. 대부분은 뒤돌아차기, 뒤차기, 이렇게 덜게차기 이런 항상 턴차기는 진짜 멋있어요. 제가 볼 때는.
발차기.
네. 네, 우리나라에서는 이 한국만큼 도장이 많지 않아요.
음,
그 도장 사범님들이 이렇게 태권도만 하고 밥 이렇게 돈 벌 수 없어요.
음.
어쨌든 한 시간도 걸어서 가고 아니면 택시 1시간 30분 이 정도.
걸어서 1시간?
대부분 가족들이 이렇게 자기 아들이 아니면 딸 태권도 시키고 아니면 운동 시키고 여기까지는 조금 너무 달라요. 그 돈도 이렇게 라이프 수준은 조금 다르고 그래서 한 아이 위해서 이 학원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그거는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저도 처음에는 무료 배웠어요. 그냥 어떤 태권도 사범님이 체조, gymnastic 배우고 싶어요.
음.
그 사범님이. 근데 형이 이 체조가 잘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범님이랑 내 형님 소개쳤어요. 그래서 우리 형이 그 사범님한테 체조, gymnastic 가르치고 그 사범님이 우리한테 태권도 이렇게 가르치는 거였어요.
배우고? 아,
집에서 개인적으로 배웠어요. 예.
영화 보고 따라하고,
근데 내가 보고 따라하고 이렇게 같이 이렇게 겨루기도 하고 그때는 발차기는 어느 정도 할 수 있어요. 그냥 기본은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었어요. 그래서 빨리 겨루기 선수로 생각했어요.
음, 선수 생활도 한 거예요?
네.
대회, 어느 대회까지 나가본 거예요?
어, 코트디부아르.